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패스트 패션과 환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패스트 패션이라고 하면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라, H&M 같은 그렇게 빨리 그리고 유행에 따라서 그리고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패션 브랜드들을 말을 하는데, 이런 브랜드들이 도대체 환경과 어떤 영향이 있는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변화를 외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요, 패스트패션의 정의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패스트패션이라는 것은 스파 브랜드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래서 패스트푸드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빨리 음식을 나와서 먹는 것처럼 옷도 저가의 짧은 주기로 세계적으로 생산해서 판매하는 패션 상표를 말한다는 거죠. 이런 패션을 빨리 생산하고 빨리 버리는 거를 독촉하는 어떻게 보면 움직임이기 때문에 환경 문제로 관련되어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패스트 패션이 왜 문제가 되는지 생각해 보시면은 쉽죠. 남아도는 거죠. 옷이 남아돌게 지나치게 많이 생산하고 빨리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고량도 계속 늘어나고, 그래서 이걸 기부해야 되는지 재활용해야 되는지 하는데 결국에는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고요. 이 value chain에서 패션 산업이라는 것이 value chain에서 사실 많이 영향을 미치죠. 보시면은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 10%가 옷에서 나오고, 전 세계 수질오염의 20%가 옷 때문이고, 티셔츠를 한 장을 만드는데 2700리터의 물을 사용하는 전 세계 산업군 중 2위 규모이고요. 그다음에 쓰레기도 전 세계 직물에, 그러니까 옷을 만들면 85%가 결국 다 쓰레기가 된다는 거거든요. 옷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시면은, 실에서 직물로, 직물에서 의복으로, 의복에서 옷을 사용하고 옷을 폐기하는 과정에서 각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환경 오염 요소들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식물에서 실로 바뀌는 데에도 농약과 화학 비료들이 있고, 실에서 직물로 바뀌는 데에 염색하는 쓰레기들이 나오고, 직물에서 의복으로 되는 데에 작업 쓰레기들이 나오고, 의복에서 사용하는 데에 이제 세탁 등의 오염 요인들이 나오죠. 사용하고 폐기하는 데에 있어가지고도 매립과 연소하면서 많은 환경 오염들이 일어나고 또 에너지가 소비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이런 오염들이 도대체 이 패스트 패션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속화됐는가를 살펴보면요. 이 앨런 맥아더 재단이라는 지속가능성 연구소가 있는데요. 여기 연구에 따르면 2000년부터 2015년, 불과 15년 되는 사이에 2배가 늘었습니다. 2배의 옷 생산량이 2배가 늘었어요. 그러면서도 옷을 활용하는 이 초록색 선은 그렇게 늘지 않았죠. 한마디로 우리들이 옷 생산량이 15년 동안 2배가 늘었다는 거 어마어마한데 옷을 그만큼 잘 활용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사실상 쓰레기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충격적인 어떤 통계이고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fiber production에서부터 옷을 만들고 세탁하고 또 나중에 버리는 전 과정에서 너무나 많은 환경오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패스트 패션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것을 우리가 고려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과정을 더 빨리 빠르게 이렇게 돌릴 뿐이거든요. 더 빨리 만들고 더 빨리 사용하고 더 빨리 버리고. 근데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환경 오염들이 가속화되고 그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우리들이 패스트 패션과 이 환경의 심각한 어떤 연관관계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지금 점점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패스트 패션으로 인한 환경 오염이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 World Economic Forum에서 나온 간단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이 패스트 패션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많은 쓰레기들이 거의 매초 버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옷을 대부분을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옷 버리실 때 그냥 주로 이제 아파트나 그런 데 있는 그 폐기물함에 버리실 텐데, 일부는 재활용이 되겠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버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양이 85%의 옷이 다 쓰레기로 버려지는데 매년 시드니 항구를 채우는 양이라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시드니 항구를 다 쓰레기로 다 매년 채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 어디에 도대체 묻어지고 있는지 아무도 이걸 묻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심각하네요. 자, 그리고 옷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 여기 보시면은 very small pieces of plastic이라고 하죠. 마이크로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 인간의 몸에도 좋지 않지만 결국 이 물과 바다들을 오염시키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미세 플라스틱이 이제 바다에 있는 플라스틱 오염 31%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이거의 주범이 이제 패스트 패션인 거죠. 왜냐면 우리 옷에는 그 폴리에스터 같은 플라스틱 소재의 그 옷들도 꽤 있거든요.
자, 그리고 fashion industry is responsible for 10% of carbon emission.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로 인한 오염의 10% 주범이 패션이다. 아, 우리가 맨날 황사 마스크 쓰고 이 미세먼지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 그게 패스트 패션으로 인한 거다라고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요. fastfashion industry가 두 번째 이유인데 이 물 사용, 물 부족의 두 번째 이유라는 거죠. 보시면 얼마나 심각해요. 사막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주 원인이 이제 이런 면화들로 인한 겁니다. 면화는 그 청바지나 셔츠를 만드는 데 주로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뭐 면 100%다 뭐다 할 때 그거죠. 근데 이 면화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물이 너무 많이 고갈이 된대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이 면화 농장이 아랄해에 물을 쓰는데 50년 만에 이렇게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마어마한 게 이 엄청나게 큰 호수, 거의 바다에 가까운 이 호수가 아랄해라고 부르는 정도인데 나사 이미지로 보면 이렇게 돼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50년 동안에 이렇게 됐다는 건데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나, 이제 전 세계적으로 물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는데 패스트 패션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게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옷을 염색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물 오염이 일어나죠. 그래서 개발도상국에 가시면은 이렇게 오염된 물들, 이 물로 인해서 결국 또 환경도 고통받지만 사람들과 동물들도 모두 고통받겠죠. 네, 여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심각한 패스트 패션으로 인한 환경오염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 관련된 많은 지적들이 있었죠. 뭐 기사에서도 보시면은 이 패션 민주주의의 선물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환경오염의 주범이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옷들, 우리 스타일을 채워주지만 결국에는 생산 과정과 염색 과정과 버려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지구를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있다. 기후위기, 최근에 그 기후변화, 더워지는 지구도 패션으로 인한 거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은 시위들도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죠. 쓰레기 문제를 양산하는 거다. 패스트 패션은 상품에 대한 경외심을 없앤다. 너무 빨리 나왔다가 빨리 버려지고 하니까 그냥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버려지고 생산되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기후변화가 일어나는 거다.
우리나라에서는 패스트 패션에 대한 이해도도 낮고 문제의식도 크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제 우리 소비자들의 새로운 인식과 행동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할 때 Close the Loop이라고 순환경제 모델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지금까지 이 화살표 방향으로 항상 옷이 생산이 되고 소비가 되고 버려지는데, 이 파란색 선순환 구조들로 이런 것들을 다시 재활용하고 재활용하고 재활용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쓰레기가 생겨나지 않는, 패스트 패션의 가장 큰 문제인 쓰레기가 생겨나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가 해결을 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연구 결과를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97%가 새로운 원자재에서 옷이 생산이 되고 2%만 재활용된 그 재료들에서, 소재들에서 되고 있는데, 이 2%를 높여야 되겠죠. 이 97%를 낮추고요. 그리고 1%만이 순환 경제에 사용이 되는데, 이 재활용하고 버려진 옷을 다시 사용하고 다시 이것을 다시 실로 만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의 이 방향이 이제 더 이상 종착지, 쓰레기 종착지로 가는 게 아니라 동그란 순환, 선순환 구조로 만드는 것이 앞으로 패션계가 가지고 있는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오늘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패스트 패션과 환경 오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잘 이해하셨듯이 기존의 생산부터 그 버려지는 과정까지 너무나 많은 환경 오염이 벌어지고, 또 패스트 패션으로 인해서 이 환경 오염의 과정을 더 빨리, 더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지구가 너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패션 산업으로 인한 오염이 심각한데, 앞으로는 이 패스트 패션의 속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마지막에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그 생산과 버려지는 그 과정에 있는 이 선형적인 모델을 순환하는 모델로 만드는 순환 패션의 어떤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이제 패스트 패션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바람직한 변화를 소비자로서 먼저 만들어보는 그런 좋은 계기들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